반갑습니다. 유튜브가 싫어하는 남자 현생주의자입니다. 이대남 이대녀라고 하는 KBS 다큐가 이번에 굉장히 buzz up 되고 있죠. 완전 뜨거운 감자인데, 저는 원래도 그 KBS 다큐 유튜브 채널을 구독을 하고 즐겨볼 정도로 이 소식이 처음 나왔을 때 혼자서 보면서 되게 열불을 삭히고 있었습니다. 물론 열불을 삭히지 않고 희망을 가질 만한 내용도 아주 조금이나마 존재했고요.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 아직 모르시는 분들과 알고 계신 분들도 저의 생각에 대해 공유를 좀 드리고 싶어서 같이 영상의 엑기스를 좀 나눠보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대남과 이대녀가 무슨 뜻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지난 대선 때 처음 등장했던 단어로 알고 있습니다. 정치적 프레임으로서 남성과 여성을 갈라치게 하기 위한 단어입니다. 까고 말할게요. 이대남 이대녀라고 하는 표현은 정치적 프레임으로 남성과 여성의 갈등을 조장하기 위해서 정치권에서 만들어낸 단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의견을 갖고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이 영상에도 등장하지만 이대남과 이대녀라는 표현을 처음 들었을 때 20대 여성이다, 20대 남성이다 라고 바로 알아들은 사람 단 한 명도 없을 거라고 전 자부하거든요. 저도 이대남 이대남 그랬을 때 이대를 자주 가는 남성인가? 그래서 이대에 있을 법한 남성, 그러니까 페미니즘을 지지하는 남성인가? 이런 뜻으로 전 이해를 했거든요. 이대녀도 이화여자대학교가 페미니즘 등으로 유명하니까 이대녀 이러면 이제 페미를 하는 여성, 이런 뜻으로 전 이해를 하고 있었는데 아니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정치적 프레임으로 쓰였던 20대 남성과 여성을 2박 3일 동안 캠핑을 보냅니다. 그래서 서로의 의견 차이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고 영상을 찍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예상할 만한 페미가 등장하는데요. 이름부터 먼저 말을 해드리자면은 말티즈라고 하는 굉장히 눈매가 싸나워 보이게 화장을 한 여성이 등장합니다. 그냥 관상과학이라고 딱 보자마자 아, 그쪽이겠구나 싶은 느낌이 확 들어요. 아, 차라리 이쁘면 모르겠는데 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간에 본인이 아, 난 무지한 거 싫다, 아, 무지한 거 남자들은 경계해야 돼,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정작 누가 제일 무지한 건지에 대해서 창피해하지 않고 떠드는 장면이 매우 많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자료 영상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한 것 같은데. <laughs> 아, 저는
지금은 아무래도 바로 옆에 계시니까 여기서 이제 좀 편하게 얘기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좀 흩어진 장소에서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밥을 먹고 하루 종일 같이 있던 사람들, 그리고 나랑 의견을 나눈 사람들인데 익명으로 변하니까 완전히 그냥 다른 사람들이 돼버린 것 같은 거예요.
이 말을 저는 말티즈 본인에게 돌려주고 싶어요. 누가 제일 익명으로 변하니까 사람이 달라졌는지, 기존에 본인이 얼마나 일반인 코스프레를 잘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거든요. 제 채널의 구독자의 거의 99%가 남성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이제 이곰상 남성으로서 당당히 말해보겠습니다. 남성 차별받고 있죠, 한국 사회에서. 80년대생들이야 또 잘 알겠고요. 하다못해 반에서 예를 들어 책볼 갈아입는다고 해볼게요. 반에서 갈아입는 거는 여자애들이고, 화장실 가서 갈아입는 거는 남자애들이죠. 또 체육관에서 뭘 정리한다 그러면은 차출되는 건 남자애들이죠. 뭐 다 이해된다고 칩시다. 왜? 여성이 신체적으로 약자니까. 강조할게요. 신체적으로 약자니까. 여성이 약자라고 저는 말한 적이 없습니다. 여기서 뭐 김치니 어쩌고저쩌고 이야기가 살짝 나왔는데, 그러면은 뭐 한남충, 한남유충, 한국 남성을 조롱했던 건 누구죠? 기분이 안 좋다. 지금 틱하고 사진 던져서 뭐 하는 거냐, 매우 불쾌하다 라고 매우 감정적으로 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걸 전문적으로 발작 버튼이 눌렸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기서 이 잠깐만요는 아마 이 대화가 너무 감정적으로 변해서 잠깐 빠지고 싶은 또는 감정을 추스리고 싶은 초코파이좌의 이야기였을 것 같습니다. 초코파이좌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후반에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최신 자료로 10년 전 이야기 하지 말아라. 갑자기 군대 임금 얘기하냐. 군대 크크 군무새 등장. 그래서 와, 군무새 등장으로 받아치는 미러링 칭찬합니다. 그리고 너무 커뮤니티 말투다 라고 정확하게 찝어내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다음 날입니다.
언론이나 정치권에서 많이 이대남 이대녀 현상이라고 분석했던 것들이 보통 선거를 전후로 해서 많이 나왔어요. 실제로 본인이나 혹은 주변에서 당시에 진짜 아, 내 친구, 뭐 내 동료가 뭐 이런 정당을 좀 많이 지지했었다. 이런 분위기가 있었다.
네, 1년 전에 대선 당시에 저는 그때가 젠더 갈등의 최고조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왜냐하면은 어떻게 공약으로 여성가족부 폐지와 무고죄 강화가 나올 수 있는지.
우린 여기까지 들어도 이해가 벌써부터 안 되죠. 여성가족부 폐지는 너무나도 당연한 거였습니다. 남성들은 더 잘 알죠. 예를 들어 놀림받았던 셧다운제라고 하는 게임을 규제하는 법률도 정말 비과학적인 게임 중독 관련된 어쩌고저쩌고에 대한 게임을 질병으로 분류하는 그런 이상한 비과학적인 정책을 통해서 아이들의 게임을 규제하는 이상한 악법이었죠. 정말로 악법 그 자체였습니다. 셧다운제 덕분에 창창한 프로게이머들도 손해를 본 정말 유명한 사건들도 여럿 있었고요. 게임을 개발하려고 했었던 어떤 그런 창작자들도 고통을 받아야만 했었던 시기가 있었죠. 그런 것들을 만들었던 집단이 여성가족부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정말 의문스러웠고,
무고죄 강화 같은 경우에도 무고죄 강화라는 게 어떤 의도로 나왔는지 이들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죠. 하다못해 그럼 거짓 미투로 얼마나 많은 남성들이 피해를 받는지에 대한 통계자료라도 보여줘야지 아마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이제껏 남자들이 나쁜 짓을 많이 해왔으니 그 정도 희생은 감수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로 말티즈는 대답할 거예요. 제가 물어보면 아마 말티즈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왜 아냐고요? 이후에 거의 비슷한 논조로 말티즈가 말합니다.
그리고 많은 여성들과 이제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했죠. 여성가족부 폐지, 그래 폐지해라. 근데 대안이 있냐? 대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여성가족부가 그동안
대안이 너무나도 많죠. 예를 들어 아까 제가 말했듯 셧다운제 같은 경우만 해도 그래 게임을 질병으로 볼 거면은 질병관리본부에서 하면 되죠. 그죠? 뭐 미혼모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도 사실 그 돈이 어디서 나옵니까? 그죠? 뭐 기획재정부, 안전처 정말 많은 부서에서 사실 여성가족부의 일을 원래 담당하고 있었어요.
이제 케어를
느꼈을 때 여성가족부는 평등하지 않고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지 않나?
실제로 굉장히 많이 치우쳐져 있다는 얘기 제가 셧다운제나 아니면 성매매 여성 지원금 등의 사례들로 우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여기서 초코파이좌의 발언이 이어집니다.
이었다고 저는 사실 동의를 하는 게 정말 여성가족부라는 이름 자체가 왜 여성이 들어가죠? 가족은 남자 여자가 같이 아우러져서 나오는 거거든요. 여성만이 왜 그래야 하는가? 저는 사실 명칭만 바꿔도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여성가족부가 아니라 가족부여야 한다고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동의합니다.
한테도 뭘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애초에 저울이 있는데 지금 이 저울이 남자들한테 쿠키가 더 많은 저울인 거예요.
그 증거가 어디 있죠? 그 근거는 도대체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여기 여자들 접시에는 쿠키가 더 없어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러니까 쿠키가 없다라고 본인들이 지금 착각하고 있고 피해망상에 빠져 있는 거죠.
근데 이걸
저는 이걸 보면서 얼마나 20대 여성들이 불쌍한 존재인가에 대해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타이틀이 20대 남자들 참 불쌍하다 였는데 20대 여자들 참 불쌍해요. 왜? 본인이 이 기조가 안 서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프로파간다와 미디어들에 노출되어서 단체적 환각 또는 단체적 피해망상에 빠져서 살고 있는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미디어와 프로파간다에 20대 여자들이 얼마나 많이 brainwash 당했으면은 자기들의 저울이 이만큼 많은 쿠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고 지금 거의 뭐 여자 저울이 이만큼 기울어져 있죠. 남자 저울 여기 있고. 근데도 이게 자기들 눈으로 봤을 때는 아직 이건 거야. 그러니까 본인들은 더 더 더 더 무거워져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본인들 몸무게를 보고 난 가벼워 라고 말하고 있는 페미니스트들처럼 난 아직 무겁지 않아, 더 담아야지, 더 먹어야지 하는 본인들의 그 어마무시한 식욕을 여기에도 똑같이 드러내고 있는 거죠. 여자들은 더 많은 권리와 더 많은 이 특별함을 누려야 돼 라고 말이죠.
저울 말씀하셨는데 그 과자가 왜 저희 거에 좀 더 무게를 뒀는지에 대한 의문이 좀 있었어요. 말씀 들으면서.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남자든 여자든 차별받았다고 그렇게 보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저랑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실제로 제 주변에 존재하는구나를
몸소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라고 얘기를, 아니 당연한 거죠. 본인이 정말 마이너에 본인 정말 이상하고 욕심이 가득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 본인의 시선으로 세상을 봤을 때 세상에 정말 수많은 일반인들은 얼마나 이상하게 보이겠어요. 내가 하는 이야기를 전혀 납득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데. 저는요, 오히려 여성의 저울에 더 많은 쿠키가 담겨 있다라는 걸 증명할 자료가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 시점에 레드필 코리아님께서 올리신 쇼츠입니다.
Million dollars from the Women's World Cup. The men would draw from a pool of $400 million. $400 million, $30 million. Why is that? It's because the Men's World Cup generates $6 billion in revenue.
7조입니다.
The Women's World Cup generates $131 million in revenue. If you want to talk about pay disparity, the Women's World Cup players get paid out 20% of the total revenue. The men get paid out 7%. As a percentage point, they are getting much more. If the women generate more revenue, they should get paid more than the men. Don't strive for getting the same, strive for getting what you're worth. And if you're worth more, then get
이게 바로 여성들이 말하고 있는 임금차별의 팩트죠.
아니, 여성 축구에서 왜 여자들이 돈을 적게 받냐? 똑같은 프로 축구인데, 근데 막상 비율로 따져보니까 전체 리그의 total revenue, total 이익이죠. 예, 20%나 여자 플레이어들은 가져가는데 남성 플레이어들은 전체 이익의 7%만 가져갑니다. 이것만 봐도 얼마나 여성이 불합리하게, 부조리하게, 본인들에게 유리하게 더 많은 악독하게 수익을 주장하는지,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 있죠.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일반적인 사회로 한번 돌아보죠. 우리 일반적인 사회에서도 임금차별이 존재한다, 뭐 유리천장이 있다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잖아요. 근데 그들은 결국에 돈이 많이 되는 직업, 즉 이공계에 진학하는 남성과 여성 비율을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고등학교, 대학교 때 똑같은 기회가 있죠. 모두 다 수학을 잘 공부하고 과학을 공부하고 이공계로 가기만 하면은 큰 수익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불변의 진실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문과로 가는 여학생 수가 압도적으로 많고 이공계로 가는 수는 남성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결국에 사회로 나가서 이공계의 연봉이 그냥 문과 출신들의 일반 사무직들보다 훨씬 높은 거는 당연지사한 사실인데, 여기서 왜 남성들이 수익을 많이 받냐란 이야기를 하는 거죠. 또 하나 들어볼까요? 우리 공무원을 하려고 하잖아요. 여성들은 절대 하지 않는 공무원이 있습니다. 바로 환경미화원인데요. 아니, 경찰도 좋아, 소방공무원도 좋아. 근데 불 끄러는 안 가. 앉아는 있어. 경찰도 오토케이 오토케이 하면서 남성 시민 보고 잡아달라고 얘기하는 여경들 정말 많죠. 미디어 찾아봐도 쫙 나옵니다. 근데 이런 여경들, 이런 일도 안 하는 여경들, 부끄러운 여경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많이 있는데 그걸 일부분만 우린 볼 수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경들 그래 좋아, 어쩔 수 없지, 뭐 여자들은 몸이 약하니까 하고 정말 화나지만, 정말 짜증나지만, 정말 이상하지만 봐줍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야, 그러면은 환경미화원은 왜 안 해? 라고 우린 물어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고생하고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힘든 일들은 여자들은 안 한다는 거죠. 쿠팡만 봐도 똑같습니다. 쿠팡에 가서 상하차 작업하는 거 남자들이랑 여자들이랑 똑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아닙니다. 여자들은 그 상하차 작업하기 직전에 바코드 찍는 거, 코드 번호 입력하는 거 하고 있어요. 그냥 바코드 띡띡 찍으면 됩니다. 근데 남자들은 뭐예요? 실제로 상하차 옮겨 퍼 나르고 있어요. 남녀의 성차별을 바로 이런 데서 나타나는 겁니다. 왜? 그 바코드 찍하고 찍는 애랑 상하차 날르는 애랑 받는 돈이 똑같거든. 똑같거나 거의 차이가 안 나. 500원, 1000원도 차이가 안 나요. 시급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매번 쿠팡이 새로운 상하차 인원들을 모집하는데 남자 여자 지원 비율을 봤을 때 여자는 8, 90%고 남자는 10%, 20%라니까. 그럼 그 상하차 작업들 누가 하고 있어? 기존에 갈려나가고 있는 아재들만 계속 갈려나가고 있는 거야. 말티즈의 충격과 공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